한번 같이 오늘 담금주 담그면서 남자친구 뒷담을 한번 까볼게요. 남자친구를 담글 순 없으니까. 남자는 좀 해결 중심적이고 여자들은 친목을 도모한다고 하는데 해결을 하지도 않으면서 징징거려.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죠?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 이게 묘약이라는 곳에서 담금주를 주셨는데 한번 같이 언박싱 해볼게요. 짜라짜란 짠. 짜잔. 어, 너무 예쁘다. 어머 이거 뭐야? 이렇게 사용 설명서도 같이 주셨는데요. 제가 받은 건 야관문이랑 딸기, 바질 담금주인데 어떤 안주랑 어울리는지도 이렇게 설명이 잘 돼 있네요. 어, 너무 예뻐 진짜. 어떡해. 이게 딸기 바질 담금주고 요거는 정력에 좋다는 야관문 담금주. 한번 같이 오늘 담금주 담그면서 남자친구 뒷담을 한번 까볼게요. 제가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남자친구를 담글 순 없으니까. 담금주가 아저씨들의 <laughs> 전유물인 줄만 알았더니 여성분들을 위해서도 예쁘게 잘 나오네요. 한번 같이 담가보죠. 요게 만들기도 간편하더라고요. 그냥 집에 남는 소주나 위스키 이런 거 그냥 부으면 끝! 연애도 이렇게 간편하면 얼마나 좋아. 연애 키트는 없나?
이 친구 센스 있네.
아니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게 퇴사 후에 히키코모리 될까봐 <laughs> 게스트들 만나면서 사람들도 좀 만나고 내가 가진 인사이트도 여러 사람들한테 나누고 어떻게 보면 좀 취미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 아무리 그렇다 해도 구독자랑 조회수가 잘 나오면 좋잖아요? 근데 어느 모임에 갔더니 누군가가 옆에서 아 삐뚤라미 채널은 글렀다, 망했다, 이걸 제가 들어버린 거예요.
입만 벌리면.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집에 와서 남자친구한테 말을 했어요. 아 이런 것 때문에 나 처음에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좀 정체성이 혼란이 온다. 혼란스럽다. 열등감도 좀 생기고 조금 우울하다. 이렇게 말해도 남자친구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그건 네가 자꾸 생각을 부정적으로 반추하니까 그런 거지 이러는 거예요. 뭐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나쁜 의도로 한 말이 아닐 텐데 어, 뭐 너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다. 생각을 계속 반추하다 보면 당연히 부정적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는데 계속 듣자 듣자 하니까 기분이 나쁜 거야. 그리고 남자친구한테 아 지금 너가 하는 말들은 다 내가 잘못했다. 고쳐야 된다. 로밖에 난 안 들려. 했더니 남자친구가 아 그러면 뭐 나한테 공감을 바라고 했던 말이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아 내가 공감을 바라고 한 말인지 나도 몰랐는데 그제서야 아 내가 공감을 바래서 한 말이었구나를 알게 됐는데 근데 어디서 보니까 남자랑 여자가 어릴 때부터 프로세스가 다르대요. 남자는 좀 해결 중심적이고 여자들은 친교, 친목을 도모한다고 하는데 뭐야 이거 벌써 다 만들었네? <laughs> 너무 예쁜데?
그래서 왜 여자들은 우리는 하나다, 너와 나는 하나다, 이런 동일성을 중요시 여기고 동등한 관계를 중요시 여기다 보니까 대화를 나눌 때 아, 나도 너와 같은 감정이야, 나도 그래, 이렇게 우리는 하나다, 요걸 원하고 대화를 나눈대요, 여자들은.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아니 뭘 자꾸 해결을 하지도 않으면서 징징거려. 그러니까 징징거린다라고 느끼더라고. 해결은 안 하고 답답하게. 그래서 와, 여자랑 남자가 이렇게 태초부터 태생부터 다르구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공감이 우선이냐, 이거는 조금 남자친구가 너무했다, 그래도 좀 달래주지, 공감해주지 인지, 아니면 여자가 자꾸 징징거리는데 어떻게 공감을 해주냐, 남자도 힘들다, 요런 거인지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의견도 너무 궁금하네요. 아니 뭐야, 이거 소주 부족하네. 쭈루루루루루루. 진짜 남친놈을 이렇게 담그고 싶다. 아, 어때요? 너무 예쁘죠? 딸기는 이십일 일 숙성을 먹을 수 있다 그래서 그때 한번 또 다른 주제로 영상 가지고 올게요. 진짜 말하다 보니까 열받는데 한잔 할까 지금? 무슨 맛일까? 이거 숙성 안 돼도 먹어도 되나? 너무 예쁘다. 한번 먹어볼게요. 열받으니까. 숙성해야 돼, 해야 돼. 딸기 맛이 안 나.